여기는 포천 어메이징파크 출발. 왜 이렇게 빨라? 우와. 우와. 우와, 와, 회전돼, 회전돼.
아빠 나 너무 빨라졌다.
<laughs> 어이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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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엄마!
오, 오, <laughs> 오, 어, 아, 자동으로. 오, 신기하다잉. 여기서 나는 소린가 봐.
무슨 소리 있어?
어, 이거 했어, 이거 했어. 오, 공이 가면서 소리가 나는 거였어. 어이? 무슨 소리가 나?
공주들. 두 마리나 죽어봐.
어. 해봐. 우와.
오케이.
출발. 오, 잘 가는데. 오. 우와, 우비 되게 잘하. 이야. 오, 완전 빨라.
완전 빨라다.
음. 싫어. 어, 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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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? <laughs> 야, 너. 찾아낸다. 우후.
엄마? 자?
<laughs>
엄마 자? 얘 뭐야?
몇 개 있어?
아! 멍게 있어, 멍게.
세상에. <laughs> 아, 이거 뭐하는 거야? 이거 뭐야, 이거? <laughs>
그래서 눈이 내린다. 야!
야!
<laughs>
<laughs> 이제 누웠다. 유자 재밌어?
어.
<laughs> 아니, 뭐 하는 거야, 이게? 에이? 어, 엄청 많이 탔다. 우와.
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
우와. 오늘 우진이 생일.
터져라! 야!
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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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뜨거, 뜨거. <laughs> 자, 하나 아빠 붙일게. 자, 첫 번째 우진이가 끌 거예요.
네!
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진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
우! 와, 축하해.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아.
사랑하는 우진이의
축하.
합니다. 우진이가 오.